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제도화 이론의 개념과 대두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도화 이론이란 조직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생산을 하는 것 이상으로 이해관계자로부터 정당성을 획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론으로, 어떤 조직의 존재가 정당하다고 인정될 때에만 조직이 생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도화 이론에서는 구성원들 사이의 규범이나 관습이 굳어진 제도들의 집합체가 조직이고, 조직의 생존 방식은 흔히 합리화된 신화라고 불립니다. 환경의 기대에 따라 선택하는 조직의 구조와 운영 방식이 생산의 효율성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는 점에서 신화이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러한 구조 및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조직이 계속 생존해 나갈 수 있다는 점에서 합리적이라는 의미입니다. 현실적으로 경영자들은 합리적인 의사결정자들이 아니라고 합니다. 즉, 치밀하고 빈틈없이 정보를 수집하여 합리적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에서 전문가를 고용하는 것조차도 그들의 조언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경영자가 이미 품고 있는 생각에 대한 정당성을 얻기 위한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러한 현실과 조직이론 간의 괴리 하에서 조직의 실제 의사결정 현상을 더욱 현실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이론의 개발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이에 따라 제도화 이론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